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zero.
안녕하세요. 뉴 김민수의 영상제작 편집소 시즌투의 김민수입니다. 네, 오늘, 오늘은 처음부터 여기서부터 시작하네요. 네, 오늘도 제가 할 게임은 포트나이트인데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포트나이트가 그 뭐냐 업데이트 되면서 뭔가 좀 많이 좀 변한 것 같더라고요. 특히 여기, 여기 왜 갑자기 영어로, 영어로 이름이 바뀐 거죠? 그리고 또 여기도. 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선호 아이템 슬롯이 활성화되었다고 했어요. 그 뭐냐 아까 제가 설정을 좀 바꿔봤는데 그 뭐냐 아이템의 넣, 아이템의 위치를 그 원하는 대로 바꿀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바꾸고 싶다면 지금 당장 포트나이트 설정으로 가서 바꿔보세요. 슝슝. 자, 그럼 일단 저는 현재 위치가 저기가 오. 아, 그럼 한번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저기까지 가려면 시간이 좀 꽤 걸릴 것 같은데, 어? 저 마을에서 차라도 얻어, 얻어서 타야겠어요. 어, 근데 저기 생각보다 멤버들이 엄청나게 많은 곳이에요. 오. 어, 뭐야? 제 말 맞죠?
빨리 차를 얻어서 가야겠어요. 으짜! 자동차야 어딨니? 아! 저걸 타야겠어. 에! 빈바퀴잖아! 아, 이걸로 가야겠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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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하하. 아. 오, 아이고 실수. 다시. 어이구, 야야야야야야야야. 전속력 철진 아니 칠점 오 가 일 하기 전에 여기 서요. 어머! 아! 방금 누가 저를 쐈어요. 어? 엄마야! 우메 시방 저기 뭐다녀? 어? 저 문어같이 생긴 건 뭐죠? 어메 이게 뭐야? 아! 아! 이거 뭐야? 아이 떨어져! 아 떨어지라고! 야! 아 떨어져! 아 떨어져! 아 무서워! 아, 나 좋으니까 나도 도와주세요! 아이고야! 으아, 제 얼굴에 들러붙은 거 이거 뭐예요? 아, 징그러! 아까보다 이 기생충 어떻게 태어나는 거예요? 아이고! 으아, 떨어져! 떨어지라고! 일단 진정하고 포션부터 마시고. 아이고. 아까 충격 때문에 차가 완전히 박살났네요. 근데 이 기생충은 뭐죠? 어떻게 해야 뗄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이 회복, 일단 회복을 좀 할 수 있는 방법이라도 찾아봐야겠어요.
아, 저 녀석은 처치했네요. 어이, 일단 빨리 체력 회복 좀. 어. 어, 어, 일단 체력이라도 회복돼서 정말 다행이에요. 아, 근데 이 기생충은 대체 어떻게 떼어내는 거예요? 아는 사람 있으면 제발 댓글로 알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다른, 다른 멤버가 쏴야 떨어지는 걸까요? 아니면 뭔가 특별한 방법으로 떨어지는 걸까요? 어, 하늘을 날면 떨어질 수 있을까요? 자, 갑니다. 점프! 어, 이게 아닌데. 점프! 점프! 어, 왜 이래? 점프! 어, 하늘을 나도 안 떨어지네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아, 이거 도대체 수영을 하면 떨어질까요? 어! 기생충들은 물에 약하나봐요. 이 녀석 아까 날, 어, 저다! 아! 기생충 제가 성공! 아, 이젠 전쟁터의 시작이네요. 아! 으아! 아, 이 녀석! 거기서, 거기서! 야야, 야야야! 아싸! 이런 걸 바로 유쾌, 상쾌, 통쾌라고 하는군요. 아싸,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일단 체력 회복 좀 하고. 오호호호호호, 요호호호호. 어머야! 이봐요! 좀 기다려줘. 어디가 덥나요? 아, 좀 기다릴게. 아! 아, 잠깐! 오! 아, 왔다. 좀, 좀 기다릴게. 아! 아, 어, 겨우겨우 살았네요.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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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회복 좀 하고. 어, 아! 아! 포트나이트 멤버 살려! 으아! <laughs> 오늘따라 이상하게 자꾸 비명을 지르네요. 하하하하. 아이고, 죄송합니다. 현재 저희 위치가 여기네요. 어휴, 오늘은 기생충이 들러붙질 않나. 어휴. 아무튼 기생충의 약점은 바로 물이었어요. 자, 이제 오, 원안으로 들어왔어요. 자, 이제 빨리 체력 회복을. 아우, 으, 아, 아, 진짜 아프네요. 아우. 아, 자, 체력 회복 됐고. 자, 이제 전쟁의 시작입니다. 아, 어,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게 진짜 장난 아니네요. 이상한 기생충이 들러붙질 않나. 갑자기 다른 멤버들이 산더미로 몰려오지 않나. 으, 으, 진짜 무섭습니다. <laughs> 아이고. 어? 방금 누군가가 제 착각이었나요? 어, 웬 오두막? 아, 잘 되네요. 저기서 망 좀, 망을 좀 봐야겠어요. 다른 멤버들이 오, 안 오나, 오나 안 오나. <laughs> 황소 바람 인형? 이건 어떻게 쓰는 거죠? 어! 어, 제가 갑자기 풍선이 됐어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으아! 어, 어지러워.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해제하죠? 얼랄랄랄랄라. 어? 방금 그거 상어? 아, 이게 대체, 어, 뭐가, 어, 어떻게 된 건지. 아, 다시. 아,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알겠어요. 이 황소, 이 황소 소 인형을 사용, 이 황소 인형 풍선을 사용하면 몸, 몸 자체도 풍선이 되나봐요. 오, 신기한 도구일세요. 어, 저기 뭐가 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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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싫어. 오, 아슬아슬. 근데 아까 총에 맞은 것 같은데 뭔가 방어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 잠깐. 어, 풍선이라서 너무 가벼워서. 아이고. 아, 이렇게도 해- 아, 이 키를 누르면 이렇게 저절로 해제되나봐요. 오. 어머, 잠깐, 아, 잠깐. 안 돼! 아이고. <laughs> 그래도 일 위를 하는 대신에 그 신기한 풍선이 된 건 진짜 기분, 기분이 완전 전력으로 최고였어요. 전력 최고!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 코로나십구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김바.